내 몸을 지키는 건강백서, 건강업, 울산업. 안녕하세요, 박성은입니다. 최근 여러 환경적인 이유로 아이들의 성장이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내 아이가 남보다 성장이 빠르다고 기뻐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신체적 발달을 방해하는 원인이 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최근 사춘기의 2차 성징이 나이에 비해서 일찍 나타나는 이른바 성조숙증 때문에 키 성장을 걱정하는 부모들이 점점 늘고 있다고 합니다. 건강업 울산업 오늘 이 시간에는 키 성장과 성조숙증에 관한 자세한 정보 알아보겠습니다. 이승윤 한의사와 함께합니다. 네, 선생님, 성조숙증 말은 많이 들어봤는데요. 이 성조숙증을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요?
조숙증은 또래보다 2차 성징이 일찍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보통 여자아이는 8세 이전에, 남자아이는 9세 이전에 2차 성징이 시작되면 그 성조숙증으로 진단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요즘에는 그것보다는 좀 덜 빠르지만 성장이 또래보다 조금, 그러니까 1년 이상 정도 빠른 경우에는 조기 사춘기라는 말로 통용되고 있습니다. 예전보다 한 5년 전보다 42% 정도 더 증가할 정도로 이제는 좀 아주 대중적인 질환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네, 성조숙증이라는 게 2차 성징이 또래보다 빨리 나타난다는 건데요. 단순히 또래보다 성장이 빠른 편이라고만 생각해서는 안 된다고 하던데 이 성조숙증에 적극적인 대비를 해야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1차적으로는 성적 발현이 빨라서 이 예민한 시기인데 가슴 발달을 보여서 어깨를 움츠리고 다니거나 아니면 체형이 변하거나 때이른 초경을 하게 돼서 아이가 대처가 원활하지 못해서 정신적으로 곤란을 겪기도 합니다. 2차적으로는 성장이 빨리빨리 커버려서 어릴 때는 키가 또래보다 큰 편이지만 또는 비슷했지만은 점차 학년이 올라갈수록 키가 안 크거나 결국 키가 작아서 조금 좌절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학생은 중학교 때, 남학생은 고등학교 때 키 때문에 병원을 늦게 와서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안 될까요? 하는 안타까운 그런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부모님들이 이런 위험 신호를 조금이라도 빨리 알아차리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내 아이가 성조숙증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네, 보통은 자녀와 일상생활 중에 가슴 몽우리가 보이거나 정수리 냄새가 달라지거나 생식기의 변화 또는 반항적인 그런 행동의 변화 등이 외부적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아니 벌써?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데 사춘기 징후를 부모님이 알아차리시는 그런 경우에는 생각보다 성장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경우가 좀 많습니다. 막연한 짐작보다는 미리미리 검사를 해보시기를 권해드리고요. 미리 성장판 검사, 혈액 검사를 하기만 해도 충분히 빠르고 정확한 진단이 가능하게 됩니다.
네, 말씀을 들어보면 성조숙증이 대체로 여자아이의 문제인 것 같은데요. 남자아이들도 그런 경우가 많이 있을까요?
네, 남자아이 경우에도 요즘은 좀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비율로는 당연히 여자아이보다 적지만은 임상에서 흔하게 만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육류 위주의 편식, 라면, 과자, 음료수 등의 노출 또는 폰이나 게임 등으로 늦게 자고 활동량이 떨어지는 생활 등으로 인해서 비만한 경우가 많아졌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임상에서는 그냥 보기에는 전혀 뚱뚱하지 않은데 배만 나온 내장지방형 남자아이들이 조숙한 사례도 정말 많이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남자아이라고 해서 또는 외관상 마른 편이라고 해서 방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러면 그렇게 성장판 검사를 하게 되면 성조숙증 여부와 또 내 아이가 얼마나 클 수 있는지를 대략적으로 알 수 있는 건가요?
네, 당연히 알 수 있습니다. 성장판을 엑스레이로 찍어서 확인하면 뼈나이를 알 수 있고, 그 뼈나이를 다시 확인하면 성장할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 얼마나 잘 자라고 있는지, 얼마나 빨리 자라고 있는 건 아닌지 어느 정도 알 수 있기 때문에 최종 예상키까지 예측할 수 있습니다. 유전키도 크고 어머니 아버님의 키죠. 유전키도 크고 형제들도 큰데 유독 작은 아이가 있고요. 부모님은 다 늦게 컸는데 자녀는 빨리빨리 크는 조숙인 경우도 많습니다. 정말 아이들마다 다르기 때문에 조기 진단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고 거듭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렇게 미리 확인하면 성장의 골든타임을 놓지 않고 다른 아이들보다 좀 더 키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진단을 받았는데 성조숙증이거나 아니면 생각보다 최종 키가 작다면 적절한 치료가 꼭 필요할 것 같은데요. 한방에서 성장과 성조숙증을 치료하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흔히들 조경탕 또는 성장탕이라고 해서 아이들의 오장육부 체질 개선을 해서 건강하게 만들면서도 키 성장을 유도하고, 또는 뼈나이와 사춘기 진행을 지연시키는 그런 개별 맞춤 한약을 처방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장이 좀 빠른 친구들은 키가 작을 우려가 있기 때문에 키는 더 잘 클 수 있도록 성장판을 자극하는 운동치료를 병행하게 됩니다. 더불어 체형이 틀어져 있거나 성장에 방해되는 체형 구조를 아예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도수치료나 추나치료 등으로 교정과 통증 개선을 같이 병행하기도 합니다.
네, 또래보다 2차 성징이 특별히 빨리 나타나지는 않는 것 같은데 그래도 적정 나이가 되면 성조숙증 검사를 받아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언제 검사를 받는 게 가장 좋을까요?
네, 저도 자녀를 키우다 보면 생각보다 아이들이 빨리 큰다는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어느 순간 학년이 올라가고 사춘기에 접어들게 되는 게 우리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문득 왜 요즘은 안 크지 싶어서 확인하면 성장판이 진행 속도가 빨라지거나 특히 여자아이일 경우에는 초경을 한 후에 달려오시는 부모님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미리 여자아이들은 초등학교 1, 2학년 정도, 남자아이들은 초등학교 3, 4학년 정도에는 좀 확인을 해보시길 권해드리고요. 키가 너무 작거나 또는 너무 크면 그 전이라도 확인하시길 당부드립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성조숙증을 예방하는 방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지 알려주시죠.
네, 가장 중요한 건 편식하지 않고 야채, 해조류 등을 충분히 섭취하도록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당연히 인스턴트 음식 노출을 줄여서 아이들이 편식하지 않고 균형 잡힌 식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하루 1시간 정도는 신체 활동, 운동을 해서 내장지방이나 체지방이 과하게 쌓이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잠도 10시 전후로 일찍 자기를 권유해드립니다. 그리고 아이가 잠을 못 자거나 잔병 치레가 잦아서 잘 아프거나 또는 식욕도 없고 입맛이 없어서 영양 섭취가 부족할 경우에는 키가 당연히 잘 안 자라기 때문에 그런 자녀의 건강에 늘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요즘처럼 일교차가 크고 쌀쌀해지기 시작하는 가을철에는 야외 활동이 줄고 실내 활동이 늘어나면서 점점 살이 찌게 되는데요. 성조숙증의 주된 원인이 소아 비만인 만큼 아이들의 생활 리듬과 식사 시간까지 꼼꼼하게 신경을 쓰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